디엘이엔씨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하고 연말 매출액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요. 영업이익은 육십오 점 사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사 점 구 회전으로 산출이 됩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원가율 대 매출 변동비율이라는 비교를 해보게 됐습니다. 구십 퍼센트 대 팔십 퍼센트로 나옵니다. 아, 요거를 왜 하게 됐는지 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필요하시면은 배석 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십 퍼센트는 이제 기본, 건설사 주택사업 최대 과제는 원가율 관리. 오은선 기자가 조선비즈에서 일월 십삼일 날 새벽 공여섯 시에 보도를 한 내용입니다. 잠도 안 자나 모르겠어요. 음, 기자들은 이십사 시간 풀 아무 때나 일할 수 있는 그런 직종인 것 같습니다. 팔십 퍼센트 유지하던 건설사들도 구십 퍼센트면 양호 수준, 원가율 올리면 영업이익률에 타격, 당연한 얘기 같고, 선별수주 품질관리에도 공사비 인상 요인이 산적해 있다. 음, 요게 좀 문제죠. 업체에서는. 건설사의 원가율은 매출액에서 원가가 차지하는 비중을 말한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바로 원가율은 매출 원가율로 얘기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주요 그 원가율이 올라가는 이유는 레미콘 등 건설 원자재 가격과 인건비 등을 포함한 수치다. 어, 레미콘 가격은 다시 내려갔다고 그러는데, 그나마 사정이 나온 디엘에이엔씨도 여러 그 이, 예, 삼 대 건설사들을 쭉 앞에 나열을 했어요. 어, 다 구십 퍼센트 선 뭐 넘었고 뭐 이렇게 됐다는 얘기인데, 예상치가 구십 퍼센트를 넘기기는 마찬가지다 했는데, 에, 제가 계산한 거로 보면은 삼 분기에 팔십구 점 이 퍼센트입니다. 매출원가율이. 어, 전년도 삼 분기에는 팔십사 점 칠 퍼센트였고요. 그래서 대형 건설사 관계자는 현장에서 하자나 안전사고가 발생하면 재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이런 게 이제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죠. 공사기간이 추가되는 등 원가율 관리에 영향을 미친다며, 당연한 얘기 같죠. 최근에는 수익성 유지의 수주뿐만 아니라 현장 품질 관리를 엄격하게 하는 방법으로 원가를, 원가율을 관리하고 있다. 그러니까 올라가고 있다. 이 뜻을 그렇게 얘기한 것 같습니다.
아, 요것이 전형적인 그 원가 회계의 딜레마인데요. 요거를 제가 아, 필요 조건으로 어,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말이 되는지. 판매에 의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하여는 반드시 원가를 낮추어야 한다. 어, 또 원가를 낮추기 위하여는 반드시 비용을 절감해야 된다. 어, 원가 세계에서는 당연한 논리 같죠. 또 판매에 의한 이익을 창출하기 위하여는 반드시 퀄리티 개선을 해야 한다. 어, 퀄리티 개선을 하기 위하여는 반드시 비용이 증가해야 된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안 한 여러 가지 비용들이 더 들어가기 때문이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고, 일단 말이 통하는 것 같습니다만 여기 그 대리 비용과 비용의 절감과 비용의 증가, 이 둘 사이에는 지금 음, 대립관계가 형성이 된다. 일로 갔다 하기도 하고 절감을 하라고 지시했다가도 하고 비용을 증가시켜라도 퀄리티를 맞춰야 될 거 아니야 라고 지시를 하게 돼서 그 관리자가 이랬다 저랬다 하게 되는 그런 경우의 딜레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원가회계의 문제점을 제시하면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좀 더 관심이 가죠. Throughput 관점에서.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삼조 칠천억 원대로서 전년보다 삼 점 사 퍼센트 감소했고요. 그런데 반대로 가공비 그 포괄, 그 계약자산 포함입니다. 미청구 공사죠. 삼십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이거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매출에는 아직 청구하지 않은 그 고객한테 청구하지 않은 진, 진행률을 산정해 가지고 매출을 추가로 인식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이익은 아니, 아니 매출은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매출원가는 들어간 돈은 들어간 거니까 그대로고, 어쨌든 매출 총액 줄어들었고 판매관리비를 뺀 영업이익은 천오백팔십구억 원으로서 오십오 점 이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오 퍼센트가 감소한 사 점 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이조 육천삼백사십일억 원으로서 삼 퍼센트가 증가했어요. 그 갭이 매출 증가율 갭하고 육 점 삼 퍼센트가 납니다. 그래서 Throughput 금액상으로 십육 퍼센트가 감소했고 throughput율은 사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마진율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운영 경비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운영 경비는 삼 점 일 퍼센트 증가를 했습니다. 줄이려고 노력을 하겠지만은 그렇게 안 줄어드는 게 이제 문제죠. 티오이 생산성 일 점 일삼으로 영 점 이육 포인트가 하락을 했고요. 어, 영업이익은 천이백삼십팔억 원으로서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무려 삼백오십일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것은 그 뭐 딴 거보다도 계약자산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계약자산 포함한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더블유씨에이아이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십구억 원이 줄었어요. 어, 아까 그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그랬는데 계약자산이 천칠백삼십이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음, 이거만큼 매출에 더 add가 됐을 거예요. 재고자산 명세서상으로는 평가충당금이 없습니다. 사실이라면 매우 바람직한 관리 방법이라고 저는 인정합니다. 그런데 그게 나중에 아니더라고요. 계약자산 증가액만큼 매출을 추가로 인식할 수 있는 게 케이아이에프알에스 천백십오 회계 기준입니다. 만약 증가액을 매출액에서 뺀 실적으로 본다면은 실제 어떻게 나올까? 아, 이런 게 또 궁금하기도 해요. 그래서 예, 매출액에서 계약자산 증가액을 뺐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삼조 한 오천억 원 정도 되고 작년도 것도 뺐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 중에서 계약자산을 반영을 안 하니까 그래서 십일 점 칠 퍼센트로 나오고, 어, 그러면은 적자로 나옵니다. 백사십이억 원. 그래서 계약자산이 없었다면 이건 디엘이엔씨도 적자다. 사실은 이게 진짜일 겁니다. 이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영업이익률 영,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고요. 비와 운영경비로 decoupling해서 어, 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재료비와 운영경비를 decoupling해서 분석을 해보면은 회사는 독특하게 일반 기업들이 하는 재고자산의 변동액을 반영을 안 했어요. 그리고 재료비, 그 투입된 재료비만 표시를 했고 외주비를 여기다가 저는 넣습니다. 어, 건설업은 외주비 포션이 더 높기 때문에 에, 이것은 그 재료비 성격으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비씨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일 점 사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경비는 삼 점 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운영경비에서 판매관리비를 뺀 금액이 칠천백삼십칠억 원으로서 이게 현장 운영비용인데 이게 총 건설비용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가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재료 비율이 팔십 퍼센트인데 일 퍼센트 좀 상승한 거로 되어 있죠. 여기에서도 자재비 및 외주비 가격이 상승했다라고 이 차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A 재고자산의 변동액을 매출원가에 반영하지 않고 있다. 그렇다면 매출원가 회계에 저항하는 것이냐? 아, 이렇게도 표현을 해봤는데, 에, 이 재료비만 넣는 기업이 또, 또 하나 있죠. 삼성 엔지니어링. 아, 재고자산 관리를 하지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외주 업체한테 자재까지 다 맡겨가지고 하기 때문에 에, 그 재료비 재고자산의 변동액을 표시 안 하는 건 맞는데, 에, 삼성 엔지니어링. 그런데 디엘에이엔씨는 재고를 자기네들이 직접 관리한다 그러면은 매출원가 산식에 벗어나는 방법을 쓰고 있는 거죠. 구십 퍼센트 원가율이라는 고정관념에 벗어나서 엠씨 변동률 개념을 추천한다. 팔십 퍼센트다. 그리고 운영 경비는 어차피 고정비 성격이기 때문에 우리의 관리 대상은 에, 그 이 엠씨 변동 비율이다 이거죠. 요게 팔십 퍼센트다 이거예요. 어, 이십 퍼센트 내에서 뭔가 다 해봐야 되는, 이건 어쩔 수 없이 나가는 비용이다 이거죠. 어, 그렇게 생각을 좀 하면서, 어, 그 아이엠에프는 그 이 재고자산의 흐름으로 이렇게 공시해야 된다는 걸 요구하는 거고요. 어, 이 포괄 더블유씨에이아이는 이제 그 계약자산 증감액을 포함한 거고요. 어, 회사는 이걸 그 생략하고 있죠. 어, 그래서 그 계약자산 증감액을 가감해 주면은 예, 더블유씨, 이게 갭 투가 나오는데 이게 바로 더블유씨에이의 증감액이 됩니다. 요거만큼 또 그 총 제조 비용에 갭이 생기게 되겠어요. 어, 그렇다고 해서 그 Throughput 회계로 한 것도 아니고, 어, 그렇습니다. 음, 독특한 손익계산이라고 얘기했지만 편법이다라고 얘기를 또 할 수 있겠죠. 어, 피큐 총 제조 비용이라고 돼 있지만 건설 비용이라고 인식을 해서 그 갭은 예, 일 단계에서 이제 확인이 됐죠. 어, 그 다음에 현금 흐름표 기준으로 해서는 이게 제로가 나와야 되는데 육억 육천육백만 원이 나옵니다. 이거로 봐가지고는 이게 재고자산 평가손실 또는 환입액이 아니겠느냐, 아, 이렇게 봐집니다. 그러니까 재고자산 평가 작업을 어차피 하고 있다, 아, 이렇게 보여집니다.
운영경비로서 인건비가 삼천사백사십사억 원이 집행이 돼서 금액상으로 삼 점 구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직원 수는 구십삼 명이 증가했고 연간 평균 임금액이 팔천백이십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건설업체 치고는 좀 낮은 수준 아닌가? 아, 중견, 디엘이 중견 건설업이라고 본다면은 또 이 정도는 이해될 만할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재수수료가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어요. 경영평가 지표로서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사 점 구 회전, 영 점 영 회전, 뭐 크게 상승하진 않았습니다. 스루풋율은 사 점 삼육 퍼센트가 떨어졌고요. 어쨌든 이렇게 반대 방향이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어, 그리고 알오아이, 그 재고 투자 회수율은 영 점 일팔로서 꽤 내려갔죠. 영 점 삼오 포인트가 내려갔습니다. 어, 이자부채 레버리지는 매우 낮은 수준으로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 경우가 어떤 경우냐 그러면은 회전율은 상승하고 스루풋율은 하락을 했죠. 그러면은 이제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을 세웁니다. 회사가 반증하려고 그러면은 원재료 및 인건비가 상, 하락했고 그 다음에 수주 판매 가격도 하락한 것으로 그렇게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예, 우리가 그 손익계산서하고 어, 비성분에서 그 추론한 것은 예, 상승이었죠. 그러니까 일, 이 차 추론과는 모순이 됩니다. 이렇게 모순이 되는 그런 핵심 원인이 다 계약자산에서 나온다. 음. 그러니까 그런 회계 기준을 적용하면서 합리적으로 우리가 원인 결과를 추적할 수 있는 에, 그런 거를 무너뜨리는 그런 회계 기준이 과연 합리적인 회계 기준이냐라고 우리는 기존의 그 질서를 의심해 봐야 됩니다. 회계 기준이 백 퍼센트 옳은 건 아니다. 저는 그 얘기를 또 하고 싶은 거고요. 제조업인 경우에는, 어, 별도로 반증을 위해서 필요한 다른 증거를 찾는다면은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을 찾아야 되는데, 에, 건설업은 좀 적용하기가 어렵죠. 어, 다른 거를 찾아야 되는데 결국 다른 데서 찾는다면 저는 계약자산을 파고 들어가야 되는데 계약자산이라는 게 또 그렇게 명쾌하게 나와 있는 게 없어요. 어, 재무상태표에만 그냥 평가액이 나와가지고 그 진도율이 적합한 건지 아닌지 뭐 이런 거를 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것도 뭐 이 건설 감리하는 그런 전문가들이 하는 또 영역이 돼가지고 매우 그 증명하기가 어렵겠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이게 하락한 거로 나와야 되는데 회사가 제시한 거로 보면은 원재료 가격, 그러니까 자재비 가격이 칠 점 오 퍼센트 단순 평균으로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 이 제시된 거에 대한 매입 비중액을, 어, 매입 비중액을 보면은 이게 한 삼십팔 퍼센트뿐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삼십팔 퍼센트 범위 내에서 영향력은 이 퍼센트 상승을 했다. 아, 그러니까 하락한 건 아니다 이게요. 그러니까 예, 투명회계 검증은 안 되는데 그것도 그렇게 단정할 수 없는 게 건설 인건비, 건설 노임 단가가 또 올라갔느냐 내려갔느냐 했는데 예, 일반적으로 인건비가 내려갈 것 같지는 않죠. 그것도 상승했다 그러면은 예, 반증 추론은 안 된다는 얘기를 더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어, 그리고 그 나머지 그, 이 육, 이게 삼십팔 퍼센트면 한 육십이 퍼센트의 다른 기타 자재, 거기에는 뭐 가구도 들어갈 거기도 파이프도 들어갈 거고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어, 여기는 뭐 레미콘 가격이 올라간 거로 되어 있네요. 음. 어, 그리고 외주비는 Throughput 관점에서 볼 때는 당연히 매입 성격으로 인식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 반증은 입증할 수 없는 데이터 공개 수준이라고 결국은 볼 수밖에 없지 않겠냐. 그 뭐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수주, 건별 수주, 판매 수주 가격은 그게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라고 참 평가하기가 어려운 분야죠, 건설업은. 어쨌든 음, 그렇기 때문에 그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은 완벽하게 반증이 되기 전까지는 어, 유효한 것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수주 잔액이 이십이조 한 사천육백십육억 원으로 꽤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좀 빨리 끝내 가지고 어, 이 매출 인식을 빨리 해서 어, 이익을 좀 내야 되겠죠. 원가회계 개념으로 연말 매출액은 사조 육천억을 예상하게 되는데, 예, 현재와 같이 재고, 포괄 재고가 계속 증가한다고 한다면은 가만히 앉아 있어도 예상은 한 천구백팔십육억 원 정도뿐이 안 되는데 실적은 천오백팔십억인데 가만히 앉아 있어도 삼천팔백삼십육억 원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 분기까지 증가한 요거만큼은 현실적으로는 증가 안 할 수도 있지만은 예, 지금까지 증가한 거 비율로 계속 증가할 거라고 보는 거죠. 어, 그런데 반대로 그 재고를 줄인다고 한다 그러면은 적자 칠백육십삼억 원이 나올 겁니다. 이게 그 원가 회계가 숨기고 싶은 사실인 거죠.
Throughput 회계 개념으로도 사조 육천억 원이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 경우에 이익은 천백억 원이 되겠고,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을 좀 더 내보자고 해서 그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을 칠 회전, 지금 진행 공사 중인 걸 좀 빨리 끝내서 추가 매출 인식을 좀 해보자. 이렇게 돼서 한 사조 구천억, 한 삼천억 정도를 더 매출 증가를 시킨다면은 한 이천백억 정도로 계획보다는 한 칠 퍼센트만 더 노력을 한다면은 한 더블로 영업이익은 증가시킬 수 있다. 자, 여기 써 있는 거를 그냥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괄 더블유씨아이 회전율을 상승시킨다는 의미는 계약자산의 진행률을 일찍 끝내 추가적인 매출 인식을 한다는 것이다. 매출원가의 재고자산 증감액을 반영하지 않는 방식은 어, Throughput 예측과 동일하게 산출된다. 요, 요거와 똑같이요. 그러니까 재고자산의 증감액이 안 들어간 것은 에, 결론은 매출액도 똑같이 예측이 된다. 음, 다만 가공비가 그, 이, add가 되는 게 현실적으로는 그 완성주택이나 미완성주택에 그게 뭔가 들어가겠죠. 어, 그래서 뭐 아파트 분양가가 얼마로 내놓는다는 것은 사실 원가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을 겁니다. 그건 수요 공급에 따라서 그 선정이 되는 거지. 예, 또 건설회사가 아파트만 짓는 게 아니고 어, 민간 무슨 공사라든지 또는 관급공사 이런 것도 많이 건설공사를 하기 때문에 어, 뭐 이렇게 그냥 하나만 가지고 단정적으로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거 아니겠느냐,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어, 재고가 아까 증가했죠. 어, 증가했는데 그 요 경우는 그 더블유씨에이아이로만 한다 그러면은 감소를 했었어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이거로 보더라도 요걸 요쪽으로 표현을 했어야 되는데, 에, 이익이 감소했고, 어, 원칙적으로는 판매가는 원가회계보다 낮게 나오는데 이게 재고 감소가 반영이 안 된 거기 때문에 똑같이 나오게 됐다는 거, 어, 별도 특별사항이 되겠습니다. 하나 잔소리하고 넘어갈 게 있는데, 손익계산서 보면은 대충 그 주당 당기순이익을 표현해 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거 한번 검증해 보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어, 이 유통주식수로 해야 될 거 아니냐 이게. 발행주식 막 자기 주식 가지고 있는 거는 그거는 빼야 되지 않겠냐 이게. 그러면은 시중 유통주식수인데 주주들한테 주당이익의 몇 프로 이익 배당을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될 거니까, 갭이 있어요. 회사가 제시한 거는 삼천팔백삼십사 원인데 삼천육백팔십구억 원으로 어, 산출이 됩니다. 작년도도 더 적죠? 이게 주당, 이게 어떻게 계산돼서 나오는 거냐 이게요. 근데 거기다가 주식의 총수라고 되어 있는 건 당사는 본 항목에 대해서는 어, 주식의 총수가 유통주식 총수냐 아니면은 발행주식 총수냐, 발행주식 총수가 더 많기 때문에 음, 만약 그 많은 거로 한다 그러면은 에, 더 이익이 낮게, 더 낮게 나올 거예요. 본 항목에 대해서는 분반기 보고서는 기재를 생략할 수 있다는 금융감독원의 기업 공시 실무의 안내에 따라 기재를 생략했습니다. 그러면은 금감원의 수준이 이것뿐이 안 되냐. 기업들의 뭐 규제 완화를 한다고 해서 위에서 뭐 시키면은 요 말 같지도 않은 거, 요런 것도 뭔가 비교해 보고 싶을 거 아니냐 이거예요. 그래서 이 유통 주식수는 에, 공시를 안 한 거기 때문에 이게 반기 거를 해가지고 또 변화가 있을 수도 있긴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그 이 부정확한 데이터들을 가지고 분석해 본들 어, 뭔 소용이 있겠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주 그냥 꼰대 같은 잔소리를 좀 이렇게 하고 싶네요. 원래 꼰대니까 그런지 모르지만. 주가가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으로서 연초보다 오천구백 원이 그래도 증가했지만 장부가격 대비 아직 사십이 퍼센트뿐이 시장에서 대우를 못 받고 있습니다. 이자 부채율도 그렇게 높진 않은데 더 좀 장부가격 근처까지는 좀 이 시장에서 주가 대우, 대우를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되지 않겠냐 싶긴 한데, 어, 어쨌든 주주를 보면은 디엘 지주회사가 이십삼 점 일오 퍼센트, 국민연금공단이 구 점 칠일 퍼센트, 그 다음에 외국인이 이십팔 점 육육 퍼센트 지분을 가지고 있는데, 에, 오, 그, 이 검색해본 날짜에는, 에, 오늘이 일요일인가요? <clears throat> 아니, 최종적으로도 그 거래한 외국인들이 안 나와가지고 누구나가 들어와 있는지 <clears throat> 파악하기는 좀 어렵네요. 이상, 어, 디엘이엔씨, 에, 그 뉴스보도에서 원가율이 구십 퍼센트가 음, 기본인 시대다. 그래서 남는 게 없는 게 건설업이다. 아, 안 좋다. 그렇게 되는데 이런 것을 극복해서 뛰어넘을 수 있는 사고방식이 에, 스루풋이다. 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